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제가 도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지난 시간에 그 어, no가 나온 부분에서 부정어구 도치를 어, 그러니까 no, no로 인해서 도치되는 걸 잠깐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영어에는 도치되는 게 이렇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부정어구 부사 도치가 있고 so나 neither, nor 다음에 도치가 되는 게 있고 또 only를 포함한 부사어가 문장 맨 앞에 올 때, 그리고 또 장소 부사어가 이렇게 문 뒤에 올 때, 그리고 보어가 이렇게 문 앞에 올 때 도치되는 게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 요 두 개를 뽑아서 얘기해 볼까 해요. 자, 부정어구 어, 부사 도치는 먼저 보면, 그럼 부정어구가 도대체 뭐가 있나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죠? 부정어구라는 거는 부정이니까 뭐 not, hardly, 그 hardly하고 비슷한 걸로 저희가 뭐 알고 있죠? Scarcely, rarely, 또 seldom 같은 게 있죠. 이런 부사들이 맨 앞에 나올 때 주어 동사 도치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봐볼게요. Not until then, 그때가 돼서야 그녀는 남편이 어디인지 알았다. 근데 이 문장이 원래는 원래는 she didn't know. 근데 일부러 did not know 이렇게 써볼게요. She did not know where her husband was until then. 그때까지 사실 until then은 요 맨 앞에 있어도 되고 요쪽 뒤에도 있어도 돼요. 근데 강조하느라고 요 부정어구 not 하고 until then을 한꺼번에 묶어서 한꺼번에 묶어서 앞으로 빼줘요. 앞으로. 그래서 not until then. 그리고 나서 어머, 아무것도 변화되면 변화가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동사 did she know where her husband wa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어구 도치됐을 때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도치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가 앞에 나오면 여기 나온 동사가 원래 모습으로 가는 거. 이거 같이 꼭 알아두셔야 돼요. Hardly had he left the house before it began to rain. Hardly had 주어 피피. 그가 집을 나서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No sooner had 주어 피피 than 주어 과거동사. 요거 꼭 알아두세요. No sooner had 주어 피피 than 주어 과거동사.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so, neither, nor 다음에 어떻게 도치되는지 볼게요. John likes apple. 존은 사과를 좋아해. 그리고 나도 또한 그래. So do I. 나도 그래. John doesn't like apples. And 얘는 사과를 좋아하지 않아. 어, 나도 또한 좋아하지 않아. 부정의 상황을 나도 또한 싫어한다는 거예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럼 and neither do I 이렇게 돼요. John doesn't like apples, nor do I. 자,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해서 봐야 될 게 neither의 경우에는 앞에 and가 있어요. 왜냐하면 neither는 부사예요. 부사이기 때문에 이거 연결사 and가 나오고 neither do I고 nor 자체는 이것 자체가 연결사 역할을, 그러니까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앞에 문장 끝나고 nor do I 이렇게 돼요. 이게 시험에 구분해서 여러분이 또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아래 문제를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면 예전에 나왔던 시험에 나왔던 문제들을 몇 개 뽑아봤거든요. 자, 일, 이, 삼, 사 보니까 little did he know, little he knew, little known, little knowing 이렇게 나왔는데 자, 얘는 거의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는 잘 모르겠지만 but I realized what he had done. 자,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게 a little 하면은 긍정이고요. little 하면 부정이에요. 그래서 여기 little 부정이 나왔기 때문에 little did he know, little did I know, but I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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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는 거의 몰랐지만 이러이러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는 몰랐지만 거의 알고 있지 못했지만 나는 그가 한 것을 알고 있었다. 자, 여기 두 번째 거 보면 never before 하고 나서 이제 일, 이, 삼, 사 중에 문장을 찾아보라는 얘기인데 never가 앞에 나왔어요. 어, 그럼 뭔가 부정어구가 앞에 나왔어. 이거 뭔가 부정어구 부사 도치인가 보다 라고 머릿속에 한번 키를 떠올려 보시고 원래 문장은 원래 문장 이렇게 됐을 거예요. The leaders of these two countries have never met before in an honest 자, in an honest attempt to resolve their difference. 그러니까 양국의 지도자들은 그들의 차이점을 해결하기 위한 in an earnest attempt 하면 진지한 이런 거죠. 진지한 시도로 만난 적이 결코 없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까지 예전엔 그렇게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never와 before를 한꺼번에 묶어서 앞으로 빼는 거죠. 그러고 나서 빼고 나서 그러면 문장이 들어가야 되니까 동사 나오고, 그죠? 동사 나오고 had the leaders met 이렇게 되죠. Had the leaders met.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never before have the leaders of these two countries met in an earnest attempt. Have P P 익혀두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정어구, 부사, 도치 이런 걸 볼 때 원래 문장의 어순을 꼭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도치를 또 본인이 만들어 보세요. 이런 작업들이 자꾸 반복해서 될 때 머릿속에 정확하게 도치 문형이 그림이 잡, 그려져요. 이걸 꼭 해보시라고 여러분에게 음, 권해드리고요. Mary wasn't happy about the delay. 메리는 그 지연 상황에 대해서 그닥 유쾌하지 않아. 자, 부정이죠. 그리고 나도 또한 만족스럽지 않아. And I wasn't either. 어, 나도 그래. And neither was I. Nor was I. 여기는 쓸 수 있는 세 가지 표현을 정리해서 여러분께 놨어요. 살펴보라고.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같이 보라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쓸 때마다 이 각각의 either를 쓰는 경우, neither를 쓰는 경우, nor를 쓰는 경우 어떻게 다른지 이 차이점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야 시험 문제에서 실수하지 않고 맞을 수 있어요. 자, 맨 앞에 보면 rarely 나왔네요. 거의 rarely, scarcely, hardly, seldom 이런 거 부정어구 부사라고 그러죠. 부정부사 이게 나왔어요. 그러면 동사 주어 나와야 되죠. 동사인 걸 찾아보니 어, 자, 뭐 동사가 맨 앞에 나오는 거 요거밖에 없어요. 물론 여기 본동사는 blaze, 반짝이다예요. 근데 부정어구 부사가 있기 때문에 도치돼야 되죠. 그러니까 rarely do meteors blaze for more than a few seconds once they enter the Earth's atmosphere.
지구 대기로 일단 들어오게 되면 유성은 거의 몇 초밖에 반짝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도치에 대해서 도치 중에 부정어구 부사도치, 그리고 so, neither, nor 이 두 개의 경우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문제를 몇 가지 풀어봤어요. 여러분 한번 살펴보고요. 어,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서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걸로 여러분에게 수업하도록 할게요.